그리고 있잖아. 수진이가 너한테 이 얘기 꼭 전해주래. 스토리 올리면 네가 제일 먼저 와서 읽는다고 관심 좀 끊으래.
내가 언제?
다 뜨거든요. 누가 읽었는지. 에휴.
얼마나 못났으면 상간녀의 도발에 말려드나 싶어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죠. 뭐야.
이리 와.
아, 갑자기 왜 그래.
간만에 우리 예쁜 와이프 한번 안아보고 싶어서 그렇지 뭐. 왜 그러긴? 유정아, 미안해. 응? 내가 사랑하는 여자는 너밖에 없어. 남편 좀 믿어. 앞으로 더 잘할게.
응?
좀 이따 다시 해볼게.
안 돼.
아, 임포텐스다.
아, 왜 이러지? 아, 당신 오늘 진짜 이쁜데.
자.
아까 먹어보다 <laughs> 그 정도의 위압감이 느껴지는.
너 나가 죽어라로 들려. 자, 들숨이야. 자.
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지? 어? 이상한 생각하지 마. 오해하지 마, 자기야. 어?
차라리 아무 말 안 했으면 했는데 끊임없이 미안해하는 남편의 모습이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더군요.
더 자괴감이 들지. 내가 그렇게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? 뭐 이런 생각.
그런 날들이 몇 달째 이어지면서 저는 마지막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약했는데요. 허유정이요.
네. 이쪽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
정말 괜찮겠어?
되게 아프대.
그래도 효과가 있다니까. 괜찮겠지?
내 친구 이 수술 받고 남편 꽉 잡았대.
허유정님, 진료실로 들어가실게요.
죽을 만큼 수치스러웠지만 남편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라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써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